외교부는 32년 만에 새로운 옷을 입은 차세대 전자여권을 도입합니다. 한층 개선된 여권 품질에 발맞춰 국민 편익 향상을 위한 온라인 여권 신청 서비스도 함께 시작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 하반기에 도입될 차세대 전자여권을 미리 만나볼까요? 2020년 차세대 전자여권은 국민 의사를 최대한 수렴해 만든 국민 참여형 여권입니다. 차세대 전자여권의 눈에 띄는 가장 큰 변화는 색상인데요. 국민 의견을 반영해 32년 만에 녹색에서 세련된 남색으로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차세대 전자여권의 두 번째 변화는 디자인입니다. 나라 문장과 여권명을 금박으로, 점들로 구성된 태극 무늬를 엠보싱으로 처리했고, 전자여권 로고가 인쇄돼 기존과는 다른 한국적인 이미지로 변신했습니다. 또한 앞표지 이면은 한국의 상징적 이미지와 문양들을 다양한 크기로 패턴화해 전통미와 미래적인 느낌을 동시에 표현했습니다. 개인정보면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개인정보면이란 사진, 로마자 성명 등 여권 명의인의 중요한 정보가 수록돼 있는 면입니다. 개인정보면의 구성 역시 크게 변했습니다. 먼저 개인정보면 배경에 한글의 자모도를 배치해 한글의 기하학적 조형미가 느껴지도록 했습니다. 또한 여권 보안성 강화를 위해 여권번호 체계를 변경했는데요. 현행 8자리 숫자 대신 숫자 7자리와 알파벳 한 자리로 바뀝니다. 많은 변화 중 가장 큰 변화는 주민등록번호를 없앤 겁니다. 개인정보에 민감한 국민정서를 반영해 생년월일만을 표기하도록 했습니다. 차세대 전자여권의 확 바뀐 변화는 개인정보면의 재질입니다. 개인정보면이 종이 재질에서 가볍고 충격에 강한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바뀌며 내구성과 보안성이 크게 강화됐습니다. 차세대 전자여권은 사증면도 완전히 바뀝니다. 사증면이란 비자를 부착하거나 출입국 시 출입국 도장이 찍히는 면을 말합니다. 단순했던 사증면에 선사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한국을 대표하는 다양한 문화유산을 수록해 한국을 상징하는 여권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2020년 하반기 차세대 전자여권 도입 시기에 맞춰 온라인 여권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여권 신청을 위해 창구를 직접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온라인 여권 신청 서비스 도입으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여권 신청은 정부 24, 재외국민은 영사민원 24 민원 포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권 신청자는 정부 24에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고 여권 사진을 등록합니다. 그리고 본인 확인이 되면 여권 신청이 완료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된 여권은 여권 담당자의 심사를 거쳐 여권이 발급됩니다. 여권 신청과 수령을 위해 두 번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온라인 여권 신청 서비스 도입으로 간편해집니다.
이외에도 외교부는 여권 발급 진행 상황을 알려드리는 서비스도 곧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국민 편익 증진과 여권 민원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외교부가 되겠습니다.